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취임 68일 만에 역대 최단기간 최저 지지율을 기록하며 무너져 내리기 시작한 윤석열 정부. 취임한 지 100일은 보통 허니문 기간이라고 해서 작은 실수는 그냥 봐주고 넘어가는 시간들이었는데요. 하지만 엉망진창 국정운영이 결국 윤 대통령의 발목을 잡고 말았습니다. 독선과 오만, 특히 68일간 보여준 그의 인사 참사와 사적 채용 논란, 거기에 부자만을 위한 경제정책으로 국민들의 분노를 사고 말았는데요. 매일 아침 횡설수설 떠들어대는 그의 헛소리도 결정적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어느새 국민들 입에선 이게 나라인가라는 탄식이 흘러나왔고 이내 탄핵이라는 말도 곳곳에서 쏟아지기 시작했는데요. 역대 이렇게 무능하고 무지하며 무도한 정권을 익히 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와 말을 아끼고 침묵 모드로 들어갔지만 아마도 진짜 탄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급기야 여권에서조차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TV조선은 17일 뉴스야 프로그램에서 지지율 20%가 되면 탄핵이라는 주제를 통해 윤 대통령의 지지율에 빨간색 불이 들어왔다며 야당은 물론 여권에서조차 탄핵 얘기가 나온다고 방송했는데요. 매체는 이날 더불어민주당 김민석 의원이 당권 레이스에 돌입하면서 지난 14일에 올린 SNS 글 중에서 지지율이 20%대로 떨어지면 정권 몰락이 가시화된다. 탄핵의 역사가 되풀이될지 모른다는 대목을 인용했습니다. 이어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30%대 초반까지 떨어지니 여권에서도 분명 위기감은 커진 분위기라며 무엇보다 핵심 지지 기반인 보수층과 고령층까지 이탈 현상이 두드러지는 게 큰 문제라고 덧붙였는데요. 매체는 여권 관계자의 발언을 인용해 지지율이 30%가 되면 야당이 말을 안 듣기 시작하고 20%가 되면 관료가 말을 안 듣고 10%가 되면 측근들이 떨어져 나간다며 그러다가 한 자릿수까지 되면 그땐 탄핵 얘기가 나올 것이라고 예언 아닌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물론 임기 초 지지율에 따라 관료나 측근 그룹이 그렇게 이탈하기는 쉽진 않겠지만 그럼에도 국정 동력을 제대로 유지하기 위해선 지지율 회복이 급선무라는 공감대는 용산과 여의도 모두에서 형성된 기류라는 말도 곁들였는데요. 또 대통령실 참모들과 여당 내부 곳곳에서도 지지율 만회를 위한 방법을 계속 찾고 있으나 단기간에 어떤 결정적 계기가 없이 반등시키는 건 어려운 분위기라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고물가와 고금리란 경제 복합 위기가 국민 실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데다 각종 인사 관련 구설수와 독선으로 보이는 메시지가 지지율 하락의 요인으로 분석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그러고는 더군다나 세계 경제 위기가 장기화될 걸 윤 대통령의 탄핵론이 구체적으로 거론된 쪽은 아직은 야권이지만 지지율이 20%로 떨어질 경우 여권에서조차 탄핵이 본격 거론될 수 있음을 강력 시사한 셈인데요. 이에 현근택 전 민주당 선대위 대변인은 여권에서 탄핵 얘기가 나온다는 것을 TV조선에서 보도하고 있다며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의 1등 공신인 TV조선 보도라는 점에서 예사롭지 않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는 단언합니다. 오래 못 버틸 거라고요. 자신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의 끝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계속 쭉. 이렇게만 하면 최대 2년 안에 탄핵된다에 500원을 걸겠습니다. 너무 긴가요? 최대 1년으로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국힘당을 오차범위 밖에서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18일 발표됐는데요. 2021년 1월 3주차 집계 이후 약 1년 6개월 만의 일입니다.
이 불리한 여러 여론 지형을 바꾸기 위해서 시작한 여론몰이가 점점 심각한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서해에서 피살된 공무원 문제를 제기하다가 이제는 16명의 인명을 살해하고 바다에 수장한 희대의 흉악범을 비호하는 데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이들을 북한에 보낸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기 위해서 이 흉악범의 반인륜적 범죄까지 눈을 감아야 한단 말입니까? 도대체 귀순 의사만 밝히면 북한에서 어떤 흉악 범죄를 저질러도 다 받아들여야 한단 말입니까? 대한민국을 북한의 흉악범들의 도피처로 만들자는 얘기입니까? 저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당장 이러한 여론몰이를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귀순 의향서를 썼냐 안 썼냐가 중요하지 않지 않습니까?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고 북한으로 인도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쓴 귀순 동의서가 과연 순수한 의미의 귀순 동의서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럼 앞으로 북한에서 별의별 범죄를 저지르고 대한민국에 넘어와서 귀순 동의서만 쓰면 된다는 얘기입니까? 저는 참 이런 발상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문제로 전 정권 공격하는 일이 결코 국민의 동의를 받을 수 없다. 점을 다시 한번 경고하고자 합니다. 필요하다면 이 문제도 인사참사 문제와 더불어 두 개의 국정조사를 동시에 진행해도 좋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우상호 더불어민주당 비상대책위원장이 18일 윤석열 정부의 반복된 인사난맥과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탈북어민 북송 사건을 모두 국정조사 대상에 올리자고 촉구했습니다. 우 위원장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비상대책위원회의에서 인사 참사인 장관 인사, 사적 채용으로 불리는 대통령실 인사, 대통령 1호기 비선 논란에 이르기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 시스템이 문제가 많다며 이같이 밝혔는데요. 우 위원장은 공정과 상식을 무너뜨린 인사 시스템을 개선하지 않고는 앞으로 나갈 수 없다. 아무 문제 없다고 강변하는 태도는 오만한 모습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시스템을 개선해 국민들이 걱정 없이 바라보도록 만들어달라고 지적했는데요. 우 위원장은 국힘당이 전 정권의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및 탈북 선언 강제 북송 사건 처리 과정에 대해 의혹을 제기하는 것을 두고도 여론몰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어 처음에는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다가 16명을 살해하고 바다에 수장한 희대의 흉악범까지 비호하고 있다며 이들을 북한에 보낸 문재인 대통령을 비난하기 위해 흉악범의 반인륜적 범죄에 눈을 감아야 하나라고 쏘아붙였는데요. 또 귀순 의사만 밝히면 북한에서 어떠한 흉악범죄를 저질러도 된다는 것인가, 아니면 대한민국을 흉악범 도피처로 만들자는 것인가라며 여론몰이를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울러 귀순 의향서를 썼느냐 안 썼느냐가 중요하진 않다며 별의별 범죄를 저질러도 귀순 동의서를 쓰면 된다는 발상을 어떻게 하느냐고 맹비난했는데요. 그러면서 이런 것으로 전 정권을 공격하는 것에 대해 국민의 동의를 받기는 어려울 것이라며 필요하다면 두 개의 국정조사를 동시에 진행해도 좋다고 직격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통일부가 또 2019년 탈북어민 북송 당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같은 나라의 통일부가 맞습니까? 그때는 맞고 지금은 왜 틀린 걸까요? 이렇게 자극적인 언론 플레이를 통해 전 정부가 부당했다고 몰고 가려는 의도인데요. 어떤 누구라도 그런 죄를 저질렀다면 추방당하는 걸 강력하게 거부했을 겁니다. 이게 증거입니까?
야당과 지난 정부의 관련자들이 해야 될 일은 정치 공세가 아니라 조사에 성실하게 협조해서 진실을 밝히라는 국민의 요구에 응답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특히 제대로 된 조사도 없이 탈북어민을 엽기적인 살인마라고 규정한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당연히 우리 정부기관이 우리 법 절차에 따라서 충분한 조사를 거쳐서 결론을 내렸어야 마땅한 일입니다.